예, 안녕하십니까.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제가 이 오름 휠셋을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요걸 갖다가 튜블리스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 준비물은 타이어하고 그다음에 실란트, 그다음에 튜블리스 밸브가 필요하겠죠. 밸브가 필요한데 얘는 튜블리스 타이어가 아니에요. 근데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하던 시링스라는 미타스에서 나오는 시링스 타이어인데, 얘는 원래는 튜블리스 타이어가 아닙니다. 근데 보통 튜블리스 용액이 미세한 틈을 막을 수 있어서 펑크 났을 때 그렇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니까 얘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살짝 미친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준비할 거는 이제 이런 펌프가 있고 얘가 있으면 좀 수월하게 할 수가 있어요. 수월하게 할 수가 있어서 처음에 밸브를 잘 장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잘 장착을 해 주셔야 되는데 별거 딱히 없고 그냥 꼽고, 얘를 잘 채워서 이 안에 너트를 갖다가 채우면 이 안에 얘가 고정이 되면서 고정이 꽉 되겠죠. 그러면 틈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막아주는 하는 역할을 되고, 이 오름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가격도 뭐 119만원, 림브레이크 기준으로 해서 119만원으로 되어 있는데 상당히 착한 가격이어서 꽤 추천할 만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항상 이 상표고는 밸브 있는 위치에다 놔두실 경우 좋은 게 뭐냐면 펑크 났을 때 바로 바람이라든지 이런 걸 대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tubeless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도전을 해보는 거죠. 일단 도전해보고 안 되면 뭐 많은 거죠. 뭐 다시 튜브 넣으면 되니까 상관없고. 그래서 저는 할 때 한쪽을 까서, 보통 이제 이 밸브를 코어를 까서 하는 경우도 있는데 해보니까 그냥 이게 조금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실란트를 여러 가지 써봤는데 얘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눈대중으로 들어가는 거라 대충 대충 집어넣고 해보도록 할게요. 네, 꼴꼴꼴. 너무 많이 넣었나? 그러고 나서 얘를 갖다가 한쪽으로 이쪽 막혀 있는 대로 보내세요. 이렇게 보내면 얘를 갖다가 막는 역할을 하면, 아이고, 용액이 들어가서 표면에 살짝 묻었는데 괜찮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손으로 이 카본휠은 가급적이면 레버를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안 쓰고 타이어를 집어넣습니다. 그런 후 이 밸브, 그 에어건을 가지고 코어를 먼저 빼서, 코어를 뺀 다음에 잽싸게 막아주면 되거든요.
잽싸게 얘를 갖다가 해보니까 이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 근데 에어건을 꼭 써야 돼요. 에어건으로는 제가 그 CO2로도 해봤는데 제 실력이 없어서 CO2로는 한 방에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일단 얘를 바람을 넣어서, 아, 새네. 이거 이런, 오! 이런 불상사가 생겼네. 아, 이럴 때는 양쪽으로 좀 당겨서 이제 얘가 비드에 나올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아, 이거 왠지 불길한 예감이 있는데. 불길한데? 어쩔 수 없죠. 그래도 이왕 실란트까지 넣었으니까, 아, 됐어요. 오, 실패했습니다. 뭐가 터진 거지? 타이어가 터지지는 않은데. 비드가 빠졌네. 오, 우씨! 난리 브루스네, 난리 브루스. 난장판입니다, 난장판. 이게, 오씨. 얘가 비드가, 야, 이렇게 실패하네. 요게 실란트에 용액이 조금 묻어 있는데, 저게 돼 있네요. 알맹이가, 얘도 입자가 살짝살짝 들어가 있는데, 뭐 일단 해보는 거 해봅니다. 아, 안 되네. 이게 튜블리스 타이어가 아니어서 안 되네요. 실패! 끝! 끝!